안녕하세요. 수위처싸기닥 이이사입니다. 오늘은 뉴 SM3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투명하고 정직하게 합니다. 사고차는 안 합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전국 탁송 가능합니다. 자, 뉴 SM3 엘리 2013년 시 2013년 2월입니다. 휴발유 오토 흰색에 10만 킬로입니다 연식에 비해서 키로도 상당히 좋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인데 판금 도색은 있습니다. 자 대각선 방향이고요. 전면부, 후측면, 뒷면, 운전석 시트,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시트 상태 깨끗합니다. 자내비게이션 이렇게 나와 있고요. 키로수도 10만 키로입니다 전동 접이식 들어가 있고요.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자 블랙박스 채널 들어가 있고요. 뒷좌석 송풍구, 엔진룸, 휠가 타이어 상태입니다. 자이렇게 해서 뉴 SM3 엘리 차량 말씀드리면서요. 자, 수입차 싸게 사기 2사는 2022년 경기도 자동차 매매사업 주와 표창장 수여 받았고요. 100% 신용 판매와 성리로프고지공기 원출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하지 않았습니다라는 모토 아래 www.수입차싸게사기.com s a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한번 매진 이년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 통화 탁송 가능하고요. 전액 카이브 차량 매입 저시용차 카이브 대차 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카톡 보내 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 주시면 실시간 매물 카톡 보내 드리겠습니다. 경기도 수원시 권성구 권선로 308-5 도이츠 워터월드 211호 수입차 싸게 사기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뉴에셈3 엘리 차량 말씀드리면서요. 성능 기록부 안내 올리겠습니다. 한 달에 2,000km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메리츠 화재보험 10460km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요. 단순 교환도 없고요. 사고 이력 전혀 없습니다. 다만 운전석 뒤펜다 판금 도색은 있지만 교환은 없는 예, 완전 무사고 차량 맞습니다. 자그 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 사항은 없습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누에 m 3 엘리 차량 말씀드리면서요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습니다. 제 얼굴 밑에 보면요 V자 마크 있습니다. 더 보기 이거 클릭해주면 w w w 수입차싸게사기 c o m 있고요 여기서 한번더 클릭해주면요 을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신 모델 기로수 가격 탄나니 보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이 있으시면 차량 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 주면 감사하겠습니다. USM3 6965 이 정도만 알려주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자, 수이차 싸게다 2-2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브리면 미 매장인 도이치 오토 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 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까요. 웬만한 국산차 수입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 수이차 싸게다 2-2사는 1년 365일 토요일에 룰렛 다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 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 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 드리겠습니다. 이상 뉴스엠쓰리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